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도 굉장히 뭔가 좀 거창한 것 같습니다. 삼십 대 남자가 인생을 불행하게 사는 이유. 그래서 <laughs> 너무 거창한 것 같은데, 뭐 그 정도까지 이게 심각한 건 아니고, 제가 자주 가는 술집이 있거든요, 울산에. 그래서 뭐, 보통은 뭐, 전 빠돌이라 가지고 이런저런 바 심심하면 한 번씩 들어간단 말이야. 심심하면 한 번씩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제일 자주 가는 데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한 곳이 울산에 스쿠비란 곳이 있고, 또 한 곳이 데블랑이란 곳이 있는데, 스쿠비는 뭐 여기는 내가 다닌 지 거의 십 년 넘다 보니까, 옛날엔 케이오비라는 이름이었거든. 엄청 오래됐고, 데블랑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삼, 사 년 됐나? 여기 일하는 게 사장 두 명이 동업을 하는데 그 두 명이 나랑 동갑이란 말이야. 아무래도 동갑이라는 코드가 있다 보니까 쉽게 친해진 그런 게 있죠. 그래서 뭐 지금 와서 엄청나게 친하다기보다는 그냥 뭐 사석에서 밥 한 끼 두 끼 정도 하는 요 정도 수준이긴 한데, 이러다 보니까 이게 내 대블랑을 가게 되면 친구들이 날 좀 많이 소개시켜줘, 사람들한테. 그러면서 이렇게 탁탁 치면서 이제, 야, 얘 내 친구인데 유튜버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아씨, 너무 싫어 이거 나 진짜. 근데 그게 사실 이게 유튜버다 소개시킬 때 그 이 점 칠만이라는 숫자가 진짜 너무 애매하거든. 난 진짜 이게 이 점 칠만, 야, 십만은 문제, 십만은 바라지도 않고 나 이 앞자리만 삼만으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씨. 그래서 <laughs> 막 빨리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그 숫자가 너무 애매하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이미 이 바에서 나는 유튜버가 돼 있는 거야. 유튜버. 그저 그런 유튜버. 삼만 달이 찍고 하루에 한 영상 하나 찍어가지고 입에 풀칠하고 사는 뭐 그저 그런 뭐 약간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사람도 <laughs> 있겠지만서도 근데 되게 신기한 게 그 와중에서도 나를 좀 이렇게 좋게 봐주는 사람들이 있거든. 이런 사람들은 보통 남자지. 여자들은, 여자들은 내 채널 별로 안 좋아해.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보통 그렇단 말이야. 근데 그 남자 중에서 이제 내 채널 좋아하는 애들 중에서 이렇게 맨날 오면 이제 살갑게 대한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래서 막 자기 막 이제 막 꼬냑 들고 가서 형님 꼬냑 한 잔 마십시오 이러면서 막 따라주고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의 이야기예요, 이게. 그게 원래 그 친구가 현대차를 다녔는데 지금 와서 이직을 하게 된 거야, 다른 회사로. 그래서 한 보름 정도 시간이 남더라고요. 근데 보름 동안 뭐 할 거냐니까 <laughs> 술 마셔야죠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아, 무슨 소리냐고 그게. 그러니까 보름 동안 쉰다는 거는 엄청난 기회비용이거든요. 우리가 뭐 학생 때는 가고 싶어도 해, 뭐 여행을 못 갔잖아. 돈이 없어서 학생 때는 못 갔는데, 근데 사회생활 하게 되면 돈이 없어서 여행을 못 가는 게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보름이란 엄청난 기회비용이 생겼는데 그걸 그냥 술 먹을 궁리만 하고 있더라고. 그 사람 나이도 삼십 대 중반이거든. 절대 작은 나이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저는 그, 그 친구 보고 여행을 가라고 얘기해서 혼자, 혼자 한번 여행 한번 가보라고, 되게, 되게 재밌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주도 같은 경우에 어차피 해외 못 나가잖아. 제주도 같은 경우에 왕복이 삼만 원밖에 안 해, 비행기 표가. 그래서 나도 야, 씨, 갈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나는 근데 추석 끝나고 서울에서 너무 많이 놀고 왔거든. 이십 일 동안 놀다 보니까 나는 좀 일을 하고 싶단 말이야, 지금 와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진짜 진짜 맥, 정신없이 놀다 보면 또 정신없이 일하고 싶어지고, 그리고 제가 지금 그런 시즌이거든요. 근데 내가 그런 시즌이 아니었다면 난 다시 한번 제주도로 갔을 것 같단 말이야. 혼자서 갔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친구가 계속 얘기를 하다가, 아, 좀 못 갈 것 같아요, 못 갈 것 같아요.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결국에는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래서 삼십 대 남자들의 인생이라는 게 보면 점점 재미없고 무미건조해져요. 그게 특히나 모든 게 꾸준하게 재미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말 다 공감할 거야, 남자들이. 옛날에는 술만 먹어도 재밌었는데 지금은 그걸로 만족을 못해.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술, 이게 좀 술 먹기 좀 지랄 때 좀 노래방 맛을 들리면 노래방 되게 재밌단 말이야. 근데 그 노래방도 별로 그렇단 말이야. 별로 재미가 없단 말이야. 다 꾸준하게 재미가 없어진단 말이야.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인간관계가 이제 많이 끊어지다 보니까 삼십 대가 되면 인간관계가 고립이 되거든요. 한 중반쯤 되다 보면. 왜 장가간 애들 장가가고 장가간 애들은 앵간히 친하기 전엔 잘 못 본단 말이야. 그러면 남은 애들끼리만 주구장창 보게 된다? 그러면 또 더 할 말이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애가 내 친구 중에 정호라는 애가 있는데, 정호 걔는 맨날 이게 보는 애 이제 미친 게 불러가지고 그냥 밥만 먹어. 밥 먹고 소주하고 먹고 특별히 하는 거 없어. 할 얘기도 없어. 왜 할 말도 없어. 맨날 보니까. 그럼 술 먹고 서로 이제 핸드폰 보고 있다. <laughs> 핸드폰 한 명은 야동 보고, 한 명은 아 야동 아니라 야구 보고, 야구. 야, 어이 술 먹으면서 야동 보면 미친놈이지 그거는 씨. 그래서 야구 보고, 그리고 한 사람은 뭐 이제 만화책 보고, 그러다가 이제 술 짠할 때 짠만 하고 별말 안 하고 어 갈게, 어 그래 가라 이러고 간다 진짜. 어, 나는 이게 <laughs> 뭐 내가 진짜 할 말이 존나 많은데 내가 이제 하진 않는 건데, 근데 이게 왜 벌어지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일단은 인간관계가 일단 삼십 대 중반 되면 고립되는 것들이 일단 첫 번째가 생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봤을 때 가장 큰 게 문제, 문제가 뭐냐면, 한국에 특히 그런 사람들이 많아. 뭐냐면 혼자서 즐기는 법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의외로. 그러다 보면 아까 말한 내 친구처럼 그냥 이렇게 무미건조하게 술만 먹고 그렇게 된단 말이야. 그나마 사람이 있어서 둘이서 술 먹으면 그래도 좀 낫지, 나중에 그 친구조차 없잖아. 그러면 혼자 술 먹어, 맨날 집에서. 맨날 혼자 집에서 술 먹고 막 스마트폰 보고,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점점 이상해진단 말이야, 그게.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삼십 대 중반이 될수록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혼자서도 잘 즐길 줄 아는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힘들 거예요. 왜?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이게 막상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처음에 좀 좆같아서 그래. 그래서 내가 하나 말하고 싶은 거는 정말 삼십 대 중반의 남자한테는 난 강력 추천하고 싶은 게 혼자서 여행을 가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여행을 좀 길게 가봐. 한 일주일이든 이렇게 가봐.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존나 재미없다 <laughs> 진짜. 존나 재미없어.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냐고. 야, 내가 혼자서 일 년 이 개월 동안 여행을 했잖아, <laughs> 내가. 그러니까 나 존나 잘 알지, 내가. 막 자전거 타고도 삼십사 박 삼십오 일 혼자서 돌았어, 그거를. 혼자서 삼십사 박 삼십오 일 동안. 그럼 내가 존나 잘 알지, 내가. 존나 재미없다, 그게. 진짜 재미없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이란 동물이 진짜 신기한 게, 그런 뭔가 극한의 상황에 몰리게 되면 뭔가를 좀 찾아가려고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처음에 여러분들 혼자 여행을 하면 어떤 걸 느끼냐 하면 그게 있어. 야, 내가 씨 비행기 타고 여기 갖고 호텔도 잡고 그런데 사람이 없어. 혼자 있어. 처음에는 뭐 호텔 좀 좋은 데 잡으면 수영하고 이게 하루는 재밌다, 그게. 하루는 재밌어. 하루는 재밌단 말이야. 그 다음에 저녁에 이제 혼자 이제 막, 막 영화 보면서 이제 술 먹고 와인 먹고 있잖아. 그러면 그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씨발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약간 이런 생각. 진짜 이런 생각이 들거든. 근데 문제는 그런 것들을 시간을 계속 겪다 보면 어떻게든 혼자서 즐기려고 해요. 그게 사람이란 동물이. 그걸 찾아간다? 찾아가게 된다, 그게. 그래서 내가 자전거 여행 삼십사 박 삼십오 일 할 때도 난 이걸 내가 왜 씨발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결국엔 내가 삼십사 박 삼십오 일 어떻게 돌았냐 말하잖아. 그냥 내 나름대로 즐기려고 했단 말이야. 동해안 타고 자전거 올라가다 보면 해변이로 경치 되게 좋아, 그게. 그러면 그냥 씨발 가가지고 맥주 하나 막 팍 <laughs> 바다 보다가 그냥 바다 멍하니 보고 있어서 별 생각 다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왜 하지? 뭔지? 근데 술 먹는 건 뭐 나쁘진 않네. 그러면 사람들 지나가면 이제 좋아 보이는 사람들도 있고 커플들도 있고 그래. 그러다 보면 이제 나는 이제 술 먹다가 그냥 술 먹고 자전거 타면 또 안 되잖아. 그러면 그냥 백사장 쓰러져서 잠이나 자고 <laughs> 일어나서 그 다음에 에이 씨발 이러면서 자전거 몰고 가고 그런 식으로 가게 되거든. 그래서 결국엔 혼자 여행을 가게 되는 것도 되게 재미없어 사실. 특히나 이게 막 육 개월씩 넘어가고 뭐 그러면 사람이 정신적으로 미친단 말이야. 하는 거 없이 피곤하거든. 근데 그 와중에서도 혼자서 어떻게 즐기려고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괜히 이제 혼자 온 사람한테 말도 한번 걸어보게 되고, 그리고 뭐 일부러 또 맛있는 것도 찾아가 보게 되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하나씩 계속 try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한데도 그게 나중에 좀 익숙해지다 보면 생각보다 별로 나쁘지가 않아. 그게. 아, 이게 나쁘지 않구나. 어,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여행 그렇게 길게 하고 느낀 건 별거 없다고. 그러니까 아, 인생이란 거 존나 짧고 그래도 야, 살아있는 건 그래도 thank you 아리가또구나. <laughs> 내가 딱 그 정도 느꼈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특히나 삼십 대 중반이 된 남자에게 말하고 싶은 건 혼자서 이렇게 재밌게 사는 법을 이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거를 이게 여러분 주변 보면 이미 삼십 대 중반에 그걸 마스터한 친구들도 있거든. 그런 사람들을 보면 특징이 뭐냐면 혼자서도 다 잘 살아. 혼자 잘 살아. 근데 혼자서도 이게 재미없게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남자들도 되게 많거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아까 말한 것처럼 되게 재미없고 무미건조하게 산단 말이야. 그래서 혼자 일단 어떻게 재밌게 사냐. 이거는 옛날에 세바시에 나온 건데 세상을 바꾼 시간 거기만 가키베 만만이라고 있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키베 만만이 가지기, 키우기, 그리고 배우기, 그리고 만들기, 마지막 만은 만지기. 그래서 여자 가슴을 만져야 돼.
<laughs> 아, 뻥이다 뻥이다. 마지막 만나기야. <laughs> 그렇지? 그런데 아 근데 여자 가슴 만질 수 있으면 굉장히 좋지. 그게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여자 가슴 여러분 몰라 모르죠. 그 눈으로만 봐도 건강해진다니까 <laughs> 진짜. 근데 만지면 얼마나 건강해질 거야. 근데 그게 쉽지가 않으니까 일단은 일단 만지기는 빼고 만나기로 가고. 그래서 지금 와서 저는 약간 나는 사실 그래. 나는 이게 혼자 지금 있지만서도 난 되게 재밌게 잘 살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지금 와서는 고양이만 있으면 내 인생 되게 완벽하단 말이야. 근데 고양이를 지금 못 데리고 오지. 이거 끝나면 다시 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한편으로는 나는 지금 와서도 되게 재밌게 살고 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재밌게 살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아까 제가 말했던 것들 다 하고 있어요. 갓김에만 중에서 가지기도 내가 맨날 하고 있단 말이야. 맨날 네이버 페이, 네이버 쇼핑 들어가가지고 내가 자질구레한 거 존나 잘 사거든. <laughs> 그래서 막, 막 숙취해소제 지금 다 못 먹고 남아있단 말이야. 깨소강 존나 많이 남아있는데 또, 또 샀어. 알디콤이라고. 이게 효과 좋다길래 그것도 막 사보고 그래서 그냥 막 질러, 막 질러 그거. 그거 재밌단 말이야. 그, 그 쇼핑에 중독된 아줌마들이 그래서 중, 중독되는 거거든. 근데 해보니까 존나 재밌더라고 그게. 지금 하고 있고. 그리고 키우기는 못하고 있지. 왜 고양이 지금 못 키우니까. 그리고 배우기는 지금 맨날 하고 있죠. 유튜브를 하는 것도 배우기야. 이거 하는 것 자체가 내가 말하는 스킬을 배우는 거라고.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만들기는 딱히 만드는 거 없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일 퀘스트 작성한다 했잖아요. 일 회. 그래서 나는 일 회 작성된 거 이거를 다 보관하고 있어요. 군대에서부터 있었던 거를 다 쌓아놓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뿌듯해. 그러면 딱 한번 펴보지. 심심해서 딱 펴서 음 이날 내가 뭘 했구나. 그래서 그런 걸 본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나한테 만들기에도 해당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 만지기는 지금 저도 뭐 만질 사람은 없지만 여러분처럼 똑같이 만질, 만질 사람은 없지만서도 <laughs> 그래도 만날 사람은 있거든요. 만날 사람은. 그래서 좀 이게 저는 그나마 좀 다행인 게 사람을 좀 이게 폭넓게 좀 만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옛날에 너무 편향돼가지고 인간관계가 지금 와서는 이게 좀 다양한 사람을 좀 많이 만나려고 하거든. 그래서 똑같은 사람 맨날 만나봤자 할 얘기 없단 말이야 그거. 그러면 이게 좀 이게 오랜만에 보면 반갑고 더 좋거든. 그 사이에 또 재밌는 얘기 하나씩 있고 그거 듣는 게 재밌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다양하게 <laughs> 여러분 보고 좀 사람을 이렇게 두루두루 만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런데 결론적으로 저는 뭐 이런 거 말고도 제가 늘상 강조하는 그 도파민뽕, 보통 이제 아까 말 <coughs> 그래 도파민뽕 나왔으니까 얘기인데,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혼자 계속 이게 살다 보면 주변 사람 없고 그러다 보면 그 도파민에 중독된 게 이게 혼자서 알코올 먹고 술 먹고 아니면 이제 도박 같은 거 하고, 그것도 아니면 또 도파민이 또 어디서 나오지 그게? 그런 거 말고 그래 유흥할 때도 나올 거야, <laughs> 그치? 그래서 그런데 탕진한단 말이야. 근데 그것 말고도 이제 가장 건강한 도파민뽕이 운동이라고 얘기하잖아. 중량 치는 거. 그래서 지금도 중량 치고 왔어 나. 그래서 지금 몸도 지금 어, 엄청 뿌듯해. 지금 단백질도 먹고 막 되게 좋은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나는 그걸 제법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혼자서 재밌게 사는 방법에 대해서 진짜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내가 내 주변에 봤을 때도 이게 삼십 대 중반 넘어가게 되면 남자의 인생이라는 게 극과 극으로 갈리게 되거든. 근데 그 중에서 잘 살고 있는 놈과 못 살고 있는 놈을 보게 되면 물론 경제적인 능력의 차이도 있지만서도 이것저것 많이 하느냐 안 하느냐, 사람을 많이 만나느냐 안 하느냐, 혼자 즐길 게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걸로 굉장히 많이 갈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십 대 중반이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 사는데 재미있어야 돼. 헤맬 나이가 아니란 말이야. 여기 혼자 사는 게 보통 재미가 없으면 이때 사람들이 보통 결혼을 하거든. 왜? 이렇게 하면 뭔가 새로운 게 생길 거라 생각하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책임감 때문에 뭔가 새로운 경우고 좋은 경우가 발생한 경우도 있긴 있지만서도 보통 이런 경우는 근데 잘 되는 것보다 좆된 경우가 훨씬 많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결혼이란 거는 혼자서 사는데 잘 사는 놈들끼리 해야 돼. 그게 맞단 말이야. 그래서 잘 사는 놈끼리 야, 내 이만큼 잘 사는데 내 절반 이거 잘라서 버릴게. 탁 버리고 이제 그 절반을 sacrifice로 탁 채우고, 여자도 오빠 나 잘 살고 있는데 내 버릴게. 절반 딱 자르고 이제 sacrifice 팍 채우고, 그러면 이제 내놔 이런 얘기 안 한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끼리 합쳐야지 <laughs> 잘 산단 말이야 그게. <laughs> 그래갖고 오늘은 그냥 이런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진짜 삼십 대 중반 남자가 되면 그때쯤 되면 진짜 재밌게 사는 사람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근데 이게 대한민국이 특히나 뭔가 혼자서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심지어 밥도 혼자서 못 먹잖아. 근데 생각해보면 나도 옛날에 그랬다. 나도 옛날에 밥 혼자서 못 먹었어. 근데 지금 와서는 혼자서 전 고기도 구워 먹고 삼겹살집도 가서 혼자 먹고 그런단 말이야 나는. 그러니까 이게 분명히 하다 보면 느는 게 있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즐기는 게 왜 힘드냐면 그게 안 해봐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걸 한번 계속 try를 해보고, 제가 항상 여러분의 방향성을 강조하잖아요. 제가 말한 뭐 운동뽕이라던가 갓킵의 만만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여러분이 뭔가 재밌게 살 수 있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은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이 막 진짜 몸에 해로운 거, 막 도박이나 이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건설적인 걸로 이렇게 찾으려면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런 것들을 찾으면 여러분들의 그런 뭔가 무미건조한 삼십 대의 인생이 그래도 조금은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